어벤져스 엔드게임 영화를 보러 가고 있어요. 어벤져스가 시리즈 마지막 편이라고 하는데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영화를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해가 떴어요. 빨리 날씨가 더워졌으면 좋겠어. 꽃이 이쁘다. 저는 CGV에 도착했습니다. CGV 영화 보러 가고 있습니다. 평일이라 생각보다 사람이 없어요. 날씨 너무 좋다. 영화가 한 3시간 걸린다고 하니까 영화 보고 좀 이따 테라스 있는 <laughs> 카페에 가서 커피를 한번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어벤져스 엔드게임 보러 CGV에 왔어요. 생각보다 재밌다는 얘기가 많이 있어가지고 되게 기대하고 있어요. 그 영화가 근데 3시간이래요. 좀 길 것 같긴 한데 지루할지 재밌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보고 와서 여러분께
한번 영화에 대해서 리뷰 한번 남겨보도록 할게요.
Truly world class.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름답지 아니한가 센트인배예요. 제가 오늘 드디어 어벤져스 시리즈 마지막 편이죠. 엔드게임을 보고 왔습니다. 다 주변에서 재밌다고 하고 또 SNS에서 되게 재밌다고 이렇게 게시글이 올라와서 재밌겠거니 하고 어제 이제 넷플릭스에서 어벤져스 인피니트 워를 보고 왔어요. 바로 전편이죠. 그래서 내용이 이어져서 바로 보고 왔는데 인피니트 워는 되게 재밌게 봤어요. 넷플릭스로. 제가 생각해보니까 영화로 실제로 안 봤더라고요. 저는 이제 줄거리를 다시 익히기 위해서 그냥 넷플릭스로 한번 본 건데 안 봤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넷플릭스로 재밌게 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되게 기대를 하고 봤죠. 근데 들어가니까 초반에 너무 지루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하품 나오고 진짜 졸 뻔했어요. 근데 중간에 좀 넘어가서
전편에서 이제 다 사라졌던 캐릭터들이 다시 다 부활해 다 한꺼번에 나오는 장면이 있어요. 아, 거기서 소름. <laughs> 거기서 소름 돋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멋있구나. 그래, 이래야 어벤져스 아닌가. 이래야 히어로물을 보는 맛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엔딩은 이제 이것도 스포 아닌가 몰라. <laughs> 엔딩은 또 약간 sad story로 약간 애잔하게 끝나요. 제가 봤을 때 약간 애잔하게 끝나는데 항상 거기.
그래서 영화에서도 말하더라고요. 모든 스토리는 해피엔딩 될 수 없다라고 하는데 저는 마지막 편이니까 또 해피엔딩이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 있었는데 또 그게 아니더라고요. 강남 카페 거리가 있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루프탑 또는 테라스 카페들이 좀 있네요. 보이네요. 그중에서 약간 좀 잘 돼 있다 하는 거는 알베르 커피? 알베르 커피인데 여기는 또 사람이 또 많아서 <laughs> 저는 바로 건너편에서 있는 쿠키? 뭐니 이름이? 쿠키 프렌즈라는 카페에 왔어요. 여기도 보면 2층에는 이제 테라스라는 게 있고 3층에는 그냥 약간 라운지 분위기. 창문이 뚫려 있어요. 뚫려 있어가지고 바로 앞에 건너편에 이 창으로 알베르 커피숍을 볼 수가 있어요. 제 카페에서 보면 이렇게 알베르 커피 카페가 보입니다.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렇게 알베르는 1층, 2층, 3층, 1층, 2층이 테라스고 3층이 약간 루프탑 개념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주변에 비해선 잘 꾸며진 그런 카페인 것 같아요. 뭐랄까 약간 커피 프린스? 약간 그런 카페? 약간 그런 느낌이 나네요. 잘해놨네. 약간 홍대 느낌도 나고 강남에 약간 어울리지 않는 약간 홍대 그런 어떤 커피숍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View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게 있다. <laughs> 여러분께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 날씨도 참 초여름 날씨 같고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view도 좋고 모든 게 참 완벽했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브이로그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바이바이.